부지런히 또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모자가 함께 어딜 가는 걸까요?
엄마 좋은데 어디가?
저기 배가줄로 언니네 솔매.
배? 배가 좋은데요?
어. <laughs> 배도 먹어야지야.
아,
어.
어머니의 목적지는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배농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메 우리 승우 껌둥이 됐네 자꾸.
에? <laughs>
<laughs>
이거 몇 개 가져가요? 다요?
상품성 없는 배들을 배즙을 만들어 먹으라고 고맙게 나눠주셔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예, 그러게 생겼네.
이거 머시기라 수란이라 달아.
어.
엄마니?
어.
고마워. 언니 한쪽은 뭐.
몰라, 나도 안 먹어봤다 하지. 에이, 그냥 먹을래. 이래도 정신없이
음.
응.
아,
더 달아. 맛을 얘기해봐봐.
달고 약간 시큼시큼 새콤새콤.
달고. 오케이. 맞아.
맛있어.
근데 새콤새콤 하면서도 그 향이 좀 다른 향이 나지?
네.
약간 새콤하고 달짝지근하고 맛있습니다.
잘 먹을게요.
이모가 이제 조금 뻥 가야지만 한번 가서 이렇게 시찰하려니까.
네.
<laughs> 근데 이모가 그 소에 대해서 뭘 알아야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응, 그래.
갈게요.
누구냐? 왜 울어?
왜 울어?
우사에서 이상하게 소 울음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송아지 나왔네. 아, 송아지 나왔어.
송아진 체구가 작아서 오늘처럼 칸막이 틈으로 나오는 일이 심심찮게 있습니다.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가자. 옳지.
이거 아니냐?
맞아.
맞아.
어. 엄마 울었잖아. 다 자기 엄마 찾아 들어가.
가끔 탈출을 하기도 하지만 멀리 가진 않는다는데요. 그날 오후 또 다른 우사.
이거 송아지 털 있는 데로 갔어요.
어?
물똥 싸고 뭐. 왜 철사하지?
어메 어메 설사하구만.
아,
얼른 깔아주란 게 집을 들어가갖고 거둔가갖고 옮겨.
언나.
자, 가.
자.
별도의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줘야 치료하는 것이 수월해 송아지를 다른 공간으로 옮기기로 했습니다.
와, 와.
수의사에게 정확한 상태를 알리기 위해 사진을 찍습니다.
지금 출산한 지 4일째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설사를 하는데 이게 제가 이제 치료할 수 있는 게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갓 태어난 송아지에게 제일 위험한 질병 중에 하나가 설사라 많이 걱정됩니다. 드디어 수의사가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졸로 갈까, 일로 갈까?
이쪽이에요?
네.
뒤로 가는 게 편하잖아요.
네.
한시가 급한 상황. 서둘러 우리 안으로 들어갑니다.
좀 탈진돼가지고.
네.
와, 와, 와.
네.
안 될 것 같아.
안 돼?
예.
제가 이미 퇴사해버렸는데요, 사장님.
예.
그 잠깐 사이 송아지가 폐사했습니다.
또 어떻게 쌌던 거예요, 똥을?
여기 보시면, 예, 거의 지금 물병이죠.
아이고, 네. 예. 일단은 보통 210 때 그렇게 싸는 거는 대부분 바이러스 때문이거든요.
예.
이게 결국에는 탈수로 죽는 거기 때문에 저 오기 전까지도 이제 뭐 물 같은 거를 먹여주신다거나 이온 음료라도 안 되면은 먹여주시면 훨씬 좋았을 건데, 아이고 안타깝네요.
아, 예.
아쉽네요.
어미가.
아이고 새끼 없다고 아는데 빼면 또 울죠.
승우 씨는 자기 탓인 것 같아 마음이 안 좋습니다. 아직 귀농 1년차, 서툰 것도 많고 배울 것도 많습니다.
밀어넣어서 쭉 하시고
승우 씨는 부족한 경험을 메우기 위해 누구보다 부지런히 일하는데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참 바쁩니다. 며칠 후 부모님을 모시고 오랜만에 바람을 쐬러 나왔습니다.
엄마, 저기 전망대.
어, 써있네, 전망대라고.
어.
늘어지 전망대 써졌네.
뭐 외국인 안 온다.
아, 에,
엄마, 아빠 손 잡아.
아버지 힘들어?
어.
아, 아이고, 아버지 힘들어.
아따.
농사일로 바쁘다 보니 이렇게 한번 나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여기 살아도 여기 처음 와본다.
우리나라 한반도 지형. 예뻐?
응.
부모님과 지내는 시간이 많아진 것도 귀농으로 얻은 행복입니다.
우리 아들 서울서 내려와서 고생할.
응.
안 맞은 것도 많네. 부모와 서로 아들하고 사는 것도. 그지만 서로 이해하고 너도 이해하고 엄마도 이해하고 그래가지고 살고 좀 참고 나도 참고 너도 참고 그러고 살자.
네.
아들이 지금 포부가 있어가지고 잘할 거라고 나는 믿고.
내가 좀 더 하나 더 하고 해가지고 농장도 그렇고 부모님 농사도 그렇고 다 좀 이끌어 갈게.
이제 우리 가족 좋은 일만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 그런 의미로 해서 화이팅 한번 하자. 자, 엄마가 손 먼저 댈게.
아빠
아들
하나, 둘, 셋.
화이팅!
부모님과 함께 멋진 농부로 성장해 나갈 승우 씨의 귀농 생활을 응원합니다.
구경하러 간다고 하시더라고.
어. 아들, 아들, 아들. 아주 잡았네. 다 바가지 타고 여기 <laughs> 한번 가봤는데.
원래는 옹벽이 싸져 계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제 그렇게까지는 하기 어려우니까.
어떻게 만든다냐? 너 기술도 좋다.
아니 그러니까 일단 그래, 밟아봐.